트로트 가수 영탁가 신곡을 발표하자마자 가요계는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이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특히 유명 작곡가 윤명선의 강한 반응을 이끌어냈다. 윤명선은 영탁의 뛰어난 목소리를 칭찬하면서도 특정 신곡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하며 노래를 그만두라고까지 권유했다. 이 발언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큰 논란을 일으켰다. 영탁가 발표한 신곡 사랑의 여정은 박진감 넘치는 멜로디와 세련된 가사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윤명선의 발언은 많은 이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윤명선은 인터뷰에서 영탁의 목소리는 정말 훌륭하지만 이번 신곡은 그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했다 고 말했다. 그는 이어 영탁가 좀 더 심사숙고하여 다음 곡을 준비했으면 좋겠다 며 논란을 일으켰다. 영탁의 소속사는 곧바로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그들은 윤명선 작곡가의 의견을 존중하지만 영탁은 계속해서 음악 활동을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다. 또한 영탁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을 믿고 있다 며 그의 신곡이 트로트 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고 강조했다. 이 논란은 팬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많은 팬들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영탁을 응원하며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 감동적이다, 윤명선의 발언은 지나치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또한 음악 평론가들 역시 영탁의 음악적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지속적인 성장을 기대했다. 영탁은 국내외 음악 프로듀서들과의 협력을 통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계속하고 있다. 그는 한국을 넘어 일본, 중국 등 아시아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성취와 성공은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다. 그의 신곡은 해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며 트로트 음악의 글로벌화를 이끌고 있다. 논란이 계속되자 윤명선은 추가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발언을 해명했다. 그는 나의 발언이 다소 과격하게 들렸을 수 있다 며 영탁의 음악적 재능을 누구보다 높이 평가하고 있다 고 말했다. 또한 앞으로도 그의 음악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번 논란이 그에게 더 큰 성장을 가져다 주길 바란다 고 덧붙였다. 영탁은 이번 논란을 통해 더욱 단단해진 모습을 보였다. 그는 인터뷰에서 모든 비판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앞으로 더 좋은 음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 고 밝혔다. 또한 팬들의 응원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고 다짐했다.